대장부는 견불하며 견조를, 부처를 보며 조사를 보는 것을 여원간이라 원수같이 하나니라. 원수는 뭐예요? 별로 상대 안 하는 거죠. 원수는. 그러면 부처와 조사가 제일 거룩한 건데, 제일 거룩한 부처와 조사도 원수같이 하는데 다른 것을 뭐를 구하겠는가? 일체 구하는 것이 없는 게 대장부죠. 그러니까 뭐 불조 이러면 최고로 거룩한 것인데 불조를 여원가라, 가짜는 어조사고 원수다 이 말이에요. 원수같이 하느니라. 그게 대장부다 이거예요. 야 착불하야 구하면, 부처에 집착해서 구하면 피불박이요, 부처의 속박을 입음이요. 부처에 의지하니까 부처에 속박되고, 야 착조하야 구하며, 만약 조사에 집착해서 구하면 피조박하나니라. 조사의 속박을 입나니라. 유구하면 개곤이라. 구함이 있으면 다 괴로움이니라. 불여무삼이라. 일이 없는 것만 갖지 못하나니라. 전부 괴로움이 어디서 오느냐? 구하는 데서 오거든요. 구함이 없으면 괴로움이 없어요. 다 구하는 데서 괴로움이 오는 거지. 그래가지고 불조 여원자는 불조를 원수같이 한다는 것은 결상 무풍 기랑이며, 위에 무풍기랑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불조 출세가, 불조가 세상에 출현한 것이 바람 없는 바다에 물결을 일으키는 것과 같다. 앞에 그런 말이 있었죠. 이제 그 말을 지금 맺는 말이다, 이 소리예요.
누구개고자는 구함이 있으면 다 괴로움이라는 것은 결, 상, 당체 변시하며 위에 당체가 문득 이것이다 라는 걸 맺는 것이며, 당체라 위에서 뭐라고 했죠? 당체를 다다른 채, 다다른 몸. 당체는 다다른 몸이 문득 이것이다. 뭐 어디에 다다랐든지 어디에 다다른 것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 자기가 도착한 곳, 다다른 곳, 다다른 몸이 문득 이것이다. 그걸 맺은 것이다 이거예요. 불여무사자는 일 없는 것만 갖지 못하다고 한 것은 결상 동념즉개니라. 생각을 움직이면 곧 어긋난다. 당체가 변시라. 다다른 몸이 문득 이것이다. 동념즉개라. 생각을 움직이면 곧 어긋난다 이 말이 있는데, 이것은 불여무사라. 일 없는 것만 갖지 못하다고 한 것은 생각을 움직이면 곧 어긋난다 하는 위의 말을 맺은 것이니라. 도차하야 이에 이르러서 좌단 천하인의 설도하며 천하 사람의 혀를 두자는 어조사고요. 앉아서 끊어버리며, 혀라는 건 말이죠, 말. 모든 사람의 말을 앉아서 다 끊어버린다 이거예요. 생사실륜이, 생사의 빠른 윤의 바퀴가, 빠를 시자, 바퀴 위자, 빠른 윤의 바퀴가 서기 정식이 아니라 거의 멈추어서 쉬게 되나니라. 부의정난은 위험스러운 걸 딱 붙들고 혼란한 것을 딱 평정하는 것은 여 단하의 소 목불과 단하가 목불을 태운 것과 운문 기구자와 운문이 어, 개를 줘서 먹이겠다 하는 그런 것과 노모 불견불이니, 노모가 다른 사람은 다 부처님 보러 가는데 부처님 보러 가지 않고 자기 손가락에서 부처님을 봤다 하는 그런 말씀이 있거든요. 그래서 노모가 부처님을 보지 않은 것 이런 것이니 계시 체사현정지 수단이라 다 이것은 살을 꺾고 정을 나타내는 일이라. 선에서는 일을 수단이라고 많이 써요. 수단이다. 현정지 수단이니라.
연이나 필경에 여하오, 필경에 어떠냐. 거기다가 송을 붙이기를 상억 강남 삼월예. 강남의 삼월에 송이자는 삼월 속에 이 말이죠. 삼월에 이 말이죠. 강남 삼월에 자고제처의 백화향이라. 자곳에 우는 곳에 백화가 향기로움을 항상 생각함이로다. 이랬어요. 강남 삼월에 자곳에 우는 곳에 백화가 향기로움을 항상 생각한다. 여기에 무슨 뜻이 있는가? 말 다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말로서 더 설명하려고 자꾸 해봐야, 근데 여기에 아주 적절한 게송이에요. 항상 생각하는 게 있는데 뭘 생각하냐? 강남 삼월에 양자강 이남에 따뜻하잖아요. 자곳에 우는 곳에 백화가 향기로움을 항상 생각한다. 근데 이 부분에다가 선가귀감 언해에서는 뭐라고 했느냐면 동령운생의 사령운이요 사령백이요, 동쪽 산에 구름이 생기니까 사방의 산이 하얗게 되고 전산화발의 후산홍이라 앞산에서 꽃이 피니 뒷산이 환하게 붉다. 이런 송을 달았었어요. 근데 이 송을 치우고 이 송을 떡 놨더라고요. 그 전부가 다 묘미가 있는데 뒤에 송이 훨씬 여기에 어울리지. 앞에 그 동령의 운생에 동쪽 산마루에서 구름이 나니까 사령백이요 사방의 산마루가 하얗게 되고 구름 나니까 하얗잖아요. 전산화발의 후산홍이라 앞산에서 꽃이 턱 피니까 뒷산이 환하게 붉더라. 이런 송을 달았었는데 이제 선가귀감 지금 본을 출간하면서는 강남 삼월에 자곳에 우는 곳에 백화가 향기로움을 항상 생각하노라. 이런 송을 또 달았다.
신광이 불매하야 만고의 희유로다. 신광이 어둡지 않아 만고의 아름다움이로다. 이게 유자가 법유자라고 그래가지고 아름다운 법이로다. 시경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또 이게 유자가 그냥 아름다울 유, 아름다울 희 이렇게 해서 그냥 아름다움이로다. 아름다우면 그 가운데 뭐 법이든 뭐든 그냥 아름다움이다 이 말이죠. 법이든 비법이든. 신광이 불매하여 만고의 희유로다. 만고의 아름다움이로다. 입차물을 내면 그 신광불매한 이 문에 들어오려면 막존지혜하라. 지혜를 두지 말아라. 지혜는 생각이죠. 생각. 분별, 사량, 식심, 계교. 중생심이에요. 중생심. 중생심을 두지 마라. 중생심 안 두면 뭐 털끝 하나도 움직이지 않고 들어가죠. 그러니까 신광이 불매하야 만고의 희유라. 이 만고 희유한 그 신광의 세계에 들어오려면 이 문, 이 문에 들어오려면 막존지혜하라. 지혜를 두지 마라. 이게 이제 경덕 전등록 음, 그 제구 권에 있는 법문이에요. 근데 이런 거를 여기서 또 갖다 놓고는 서산 스님이 절에 오자마자 선문념송, 전등록, 뭐 화엄경, 법화경, 유마경, 뭐 온갖 능엄경, 원각경을 다 보셨기 때문에 자유자재로 이렇게 갖다 놓는 거예요. 자유자재로. 신광불매자는 신광이 어둡지 않다고 하는 것은 결상 소소영령이요. 위에 소소영령이라고 하는 것을 맺은 것이요. 만고희유자는 만고의 희유하다, 만고의 아름다움이다 하는 것은 상의 본불생멸, 본래 미증생 미증멸이라 하는 게 있었거든요. 그 본불생멸을 맺은 것이요. 막존지혜자는 지혜를 두지 말라고 한 것은 결상 불가 수명생이 아니라 위에 이름을 지켜서 아름아리를 내지 말라. 불가. 불가는 말라 이 말이죠. 말라는 것을 맺은 것이니라.
문자는 문이라고 하는 것은 유범승 출입의니 범부성이 출입하는 뜻이 있으니 여하택 소위 지기일자 중요지 문이 아니라 하택이 이른바 안다는 한 글자가 중묘의 문이라고 하는 것과 같은 것이다. 우라 아 기어 명상부득하야. 명과 상을 명부득 상부득이다 이 말이 있었잖아요. 명상을 얻지 못한다는 뜻부터 일어나서, 일어난다는 말은 시작해서 이 말이죠. 기는 시하라. 이름도 얻을 수 없고 뭐라고 이름 붙일 수 없고 모양도 얻을 수 없다. 뭐라고 모양을 그릴 수가 없다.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결어 막존 지혜하니 지혜를 두지 말라고 하는 데서 맺으니 일편 갈등을 한 책의 말을, 갈등이라는 건 말이니까요. 말을 일구로 도파하나니라. 한 꾸로 다 하나니라. 이 파자는 어조사고요. 도자는 다 한다. 도무지 다 됐다. 일구로 다 한다. 막존지혜라. 막존지혜. 그래서 특거이 뭐냐 일구로 다 하나니라. 시종을 일해로 하고 처음과 끝을 한 지혜로 막존지혜하라. 명부득 상부득이라. 부득, 막존 이런 걸로 이제 시작을 했다 이 말이죠. 얻지 못한다. 두지 마라. 이렇게 시와종을 일해로 하고 중거 만행하니 그 중간에 만행을 거론했으니 시와 종은 이제 부득이라 못 얻는다. 명도 얻을 수 없고 상도 못 얻는다 이랬고 마지막에는 막존지혜하라 이렇게 한 거죠. 그런데 이제 중간에는 여러 가지 수행을 거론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중거만행이다 이 말이죠. 시종을 이래로 하고 중거만행하니 여 세전지 사문이라 세전의 세 가지 뜻과 같나니라. 세 가지, 세전의 세 가지 뜻이라는 건 서당에서 뭐 누구나 다 읽던 건데 서산스님도 유서를 일찍이 이제 공부를 했기 때문에 항상 읽던 거예요. 중용집주 제일 첫머리에 보면 그 중용 장구대전이라는 게 앞에 나오는데 중용 장구 대전. 거기에 이제 나와요. 그거 뭐 어떻게 나오느냐 그러면 시연 일리하고 처음에 한 이치를 딱 말하고 처음에 시작할 때 일, 이. 그 다음에 중산의 만사하고 앞에 이제 중간에 가가지고 막 흩어져서 만사를 이야기를 하고 또 말 부합 의 일리라 끝에 가서 다시 딱 합해서 한 이치를 말한다. 중용 장구 대전. 그 흔히 저, 저 시중 같은 데서 옛날 그 사서 집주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그런데 보면 중용에 제일 먼저 나오는 그런 거예요. 사서 집주 안에 있는 그런 내용. 그래서 옛날에는 이런 거 다 뭐 어릴 때부터 뭐 읽던 거라 그냥 훤히 다 아는 거죠. 훤히 다 아는 이제 그런 내용. 그래서 시작할 때 한 이치를 말하고 중간에 여러 가지를 말하고 마지막에 또 한 이치를 돌아간다 이거예요. 그 선가귀감도 그와 같다. 유일문어차하니 이래가지고 명부득 상부득이라 이래요. 이제 마지막에 신광이 불매하여 만고의 시윤이 지혜를 두지 마라. 딱 그와 같이 떴다 이거예요. 중간에 이제 여러 가지 한 것은 중산의 만사라. 중간에는 흩어져서 만사를 논한다. 요거하고 같다 이거죠. 지혜이자는 불법지 대해고로 불법이 큰 해로움이 되는 고로 특거의 종지하니 특별히 거론해서 마쳤으니 하택 신의 선사가 부득의 조개 적자자는 조개의 적자가 되지 못하는 것은 이차이니라. 이것 때문이니라. 이것을 씀이니라. 그런데 쓴다는 것은 때문이다. 무엇 때문이냐? 지혜. 지혜를 완전히 버리지 못하면 조개의 적자가 되지 못한다. 이 말이죠. 인이성화 인하여 성에 가로되 여사 평창하야 명종지하면 이와 같이 거창하야 거는 것이라 떡 들어 보여가지고 창은 평창이라 평해서 나타내는 걸 평창이라고 해요. 거창이라는 말은 들어 보여서 평해서 나타낸다 이거죠. 이와 같이 거창해서 종지를 밝히면 소쇄 설의 벽안성이로다. 이 어조사로 할 때는 쇠이라죠. 쇠도한다. 이런, 이런 식으로.
웃게 한다 이 소리예요. 웃게 한다. 합한다라고 그럴 때 합할합자고 이 죽일 살자를 쓰는데 합세라, 다 합해서. 언다 이러면 동쇠, 웃게 한다 그러면 소쇠, 이럴 때 전부 이 죽일 살자를 쓰고요. 발음이 쇠입니다. 쇠. 설에 서쪽에서 온 벽안승, 눈이 푸른 납승. 우리가 닮아죠. 그래서 이와 같이 이제 선가귀감에서 말하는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종지를 밝힌다. 선의 종지를 밝힌다라고 한다면 서쪽에서 온 벽안승을 웃게 하리라. 벽안승이 보고 막 웃을 거다 이거죠. 연이나 필경에 여하오. 그러나 필경의 마지막에 어떠냐. 제일 마지막에 놓은 게 이 선가귀감 이제 <clears throat> 다시 간행하면서 제일 마지막에 놓은 언구인데요. 고륜이 독조하고 강산이 정이라. 고륜이라는 거 애로운 바퀴가, 애로운 바퀴가 이게 뭐냐면 이제 달인데요. 달. 달이 그거 하나잖아요. 달하고 똑같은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고륜이라. 달이 애로운 바퀴, 달바퀴가, 애로운 달바퀴가 홀로 비추고, 홀로 탁 비추고, 강과 산이 고요한지라. 자소일성에 스스로 웃는 한 소리에 천지가 경이로다. 하늘과 땅이 이 놀랄 게 없잔데, 놀랜다. 이게 뭔 소린가. 자취가 없어지는 거예요. 놀래면 도망갈 거 아니에요. 도망가면 자취 없지. 뭐 뒤집힌다. 근데 그게 아니고 없어져 버려요. 천지가 없어짐이로다. 천지가 자취 없도다. 이 소리. 자취 없어요. 천지가 자취가 없는데 다른 거야 더 말할 게 뭐가 있어요. 고륜이 독조하고 강산이 정이라. 괴로운 달이 홀로 비추고 강과 산이 고요함이라. 스스로 웃는 한 소리에 하늘과 땅이 자취 없다. 이게 이제 임제록 제일 끝에 행록에 나오는 게송이에요. 임제록 행록에.
임제록에 보면 뭐 상당도 있고 시중도 있고 있는데, 임제 행록을 서술할 때 이 게송이 나와요. 그걸 여기다 더 갖다 놓은 거예요. 이게 서산 스님의 임제록 뭐 그냥 다 보시고 이제 적재적소에 이렇게 게송을 딱딱 갖다 놓은 거예요. 구륜이 독조 강산정이라. 달이 홀로 비추고 강산이 고요한지라. 자소일성의 천지경이라. 스스로 웃는 한 소리에 천지가 자취 없다. 놀래버린 다음에 어떻게 될 거냐? 이게 놀래면 도망가죠. 도망가면 어떻게 돼요? 아무것도 없지. 놀래서 어떻게 나자빠진다는 거예요? 뭐예요? 그게 아니라 자취가 없어요. 천지가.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보는 뭐 하늘이다 땅이다 이거 순전히 자기 업식 소견이라 자기 업식으로 보는 바예요. 업식이 사라지면 자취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참 죽을 지경이요. 맨날 뭐 하는 게 전부 자기 업식 소견이다 이 말이에요. 업식으로 보는 바다. 그래서 자기 꿈에 자기가 놀라는 거예요. 지가 꿈 안 꿨으면 없는 건데. <laughs> 자몽자경이라 자기 꿈에 사, 스스로 놀래요. 아, 그, 그런 거 많잖아요. 가위 눌려서 막 호랑이가 쫓아온다고. 그럼 호랑이가 어디서 온 거예요? 자기 꿈에서 나타난 건데. 이 전부가 이게 참 기가 막히는 거예요, 이게요. 죽겠다고 고함 지르는데 그 죽겠다는 게 어디서 왔나 이 말이에요. 자기 다 업식에서 온 거다 이 말이죠. 자몽자경이 자기 꿈에서 자기가 놀라는 거다. 그러니까 자소일성의 천지경이라 스스로 웃는 한 소리에 하늘 땅이 자취 없다. 그게 이제 마음 공부예요. 자취 없는 건 그럼 어떠냐? 헛소리 하지 마라. 불어야행이라. 밤에 돌아다니는 걸 허락하지 않는다. 명일에 갱래하라. 밝은 날에 다시 와라. 이건 소용없어요. 그럼 자취 없는 경지가 어떤 거냐. 지금 앉아서 얘기해봐야 아무 도움이 안 돼. 불어야행이요. 밤에 돌아다니는 거 허락 안 된다. 명일 갱래하라. 밝은 날에 다시 와라.
공부 안 하는 사람은 직접 보면 될 텐데 직접 볼 생각은 안 하고 남의 말을 통해서 얻으려고, 그게 이제 얻는 게 아주 버릇이 돼서 도를 저 시장에 가서 물건 뭐 얻듯이 말을 통해서 얻으려고 그래요. 그게 천하에 그게 안 되는 거거든. 아주 이제 얻으면서 사는 게 아니고 이제 저 파리가 돌아다니면서 사는 게 아주 버릇됐듯이 전부 뭐 얻어서 되려고 그래서 자꾸 묻고. 그래서 도자는 비종인득이라 도라는 건 사람으로부터 얻는 게 아니다. 자증자득, 스스로 증득하고 스스로 얻어야 되는 건데 이 자증자득을 하려고 해야 되는데 자꾸 이제 뭐 말을 쫓아서 얻으려고 그러면 안 되는 거지, 그게. 밤중에 돌아다니는 것과 같아서 그래 이제 빠지면 죽는 거지. 자, 이렇게 돼가지고 선가귀감 이제 원문은 이제 끝이 났고요.